본다. 오늘 최고의 날이 되세요. 아셨죠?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잊어야만 좋을 사람을 잊지 못한 죄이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아하, 사랑 애달픈 내 사랑아, 여이 맺은 하룻밤의 꿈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잊지 말 것을. 좋다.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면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얼씨구. 다음은 누이 주세요. 앞에 넘기면서 앞에 누이 스 좋다. 아하, 사랑 애달픈 내 사랑아, 거의 맺은 하룻밤의 꿈 다시 못 볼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두지 말 것을. 좋다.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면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시고 잘 됐어. 그렇지. 좋다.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여러분 있어요. 헤이, 헤이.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러분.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아 예쁜 미소로 아 예쁜 눈빛으로 내 마음을 감싸주던 여러분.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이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또 다 오시고 자 서들으시고요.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러운 여러분 있어요. 헤이, 헤이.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러분. 마음이 외로워 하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아 예쁜 미소로 예쁜 눈빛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던 여러분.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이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차려. 세상에 진짜 잘한다 개 같은 년. 아우 아까 봤어요. 엄마 내가 눈구석이 다른 건 안 보이는데 어쩌면 이런 거 이렇게 잘 보이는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쪽 동네가 진짜 그냥 기가 막히네요. 산삼밭이네 산삼밭. 응. 어머 어머 오빠 아이고 고장 안 났네 우리 오빠는. <laughs> 세상에 막 주머니에서. 아유 감사해요. 오늘 저녁에 꼭 한번 이거 해서 임신 한번 해. 알았지? <laughs> 감사해요. 야 이쪽 동네 진짜 그냥 학식 있고 지식 있고 배움 있으신 분들만 오신 것 같아. 이 씨불놈의 동네가 정이 안 갈라 그러네. 그치? <laughs> <laughs> 자, 그래도 첫날 저희가 왔을 때는 굉장히 바람도 불고 춥더라고요. 걱정 많이 했는데 날이 따뜻해서 좋네. 그리고 여긴 청정구역이요. 시골로 뭐 코로나 때문에 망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닌데 제일로 힘들었던 게 우리 각설이들이에요. 우리는 국가에서 알아주지도 않고 다리미꾼역에서 저희 사업자 있어도 소상공인이라고 자격이 또 안 된다네. 지랄맞게 돈도 안 줘요. 다른 뭐 노래방이 이런 사람들은 돈 받았는데 나도 사무실 있고 다 있는데 지랄하고 나는 돈 안 주대. 응? 왜 안 주는지 모르겠어 지랄하고. <laughs> 자, 한 곡 더 올려드릴까요? 아이고 우리 착한 애기들이 왔으니까 말 조심해야 되겠다, 그지? 응. 네. 바보 같은 남자? 어떤 새끼가 또 바보같이 생겼대. <laughs> 저 새끼예요? <laughs> 저 새끼? 바보 같은 남자가 있대요. 이주용님, 이주용 노래라고요? 아, 이주용님이 신청한 게 아니라? 그래요? 있어요? 바보 같은 남자가? 한번 해보자고요. 시키면 우리 무조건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좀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쌤이 나서 그래. 씨불 뭐 빤스를 잘못 벗어갖고 내 소원이 있다면 서방새끼 팔짱 끼고 다니면서 그지 구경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거든. 근데 이 새끼가 5대 직업 중에 하나라고 해갖고 홀딱 자빠졌던 이 짓거리 하고 다니더라고. 어쩔 수 없이 다니는 거예요. 있어요? 차렷 경례. 우리 모텔도 멋있게. 아! 바보 같은 남자 있나요? 사랑한단 말도 못하고 울음 짓던 당신이 용기 없는 남자 있나요? 가슴 속에 숨어왔던 사랑의 불꽃 활짝 한번 열면 될 것이 새까맣게 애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게 당신 바보 같은 남자. 어이시구 좋다. 바보 같은 남자인가요? 사랑한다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울음 참던 당신은 용기 없는 남자인가요? 가슴 속에 숨어왔던 사랑의 뚜껑 살짝 한번 열면 그것이 새까맣게 애가 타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아니야 아니야 남자가 아니야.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그런 당신 바보 같은 남자. 차렷 경례. 이야, 이런 노래도 있었네요. 어머, 감독님 안 주는 새끼들도 많은데 이렇게 또 많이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우리가 어제도 그랬지만 정말 미안한 게요. 뭘 팔아처먹고 해야 되는데 맨 감독님들하고 팬분들 주머니 털어가고 그러고 사네 사실. 그죠? 신청곡도 있어요? 잊을 거야는 제가 무조건 해야죠. 잊을 거야. 우리 소나무 가수님이시라고 아시죠? 소나무 가수님. 잊을 거야 노래를 이제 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열심히 이제 홍보를 해야 되는데 세상에 이 시불모 코로나 때문에 못 땡겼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우리 소나무 가수님 하면 우리 타이틀곡을 내시기 전에 자, 우리 군산항아라는 자, 우리 철이님 가수 철이 가수님의 노래 군산항아 그걸 막 띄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 우리 소나무 가수님 어제 오셨다고 하셨는데 방댕이가 자, 방댕이 목소리로 우리 소나무 가수님의 잊을 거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띠리리리리리리리 빠바바바. 가버린 사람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생각하면 무엇해. 잊을 거야 약속한 사람. 1, 2, 3, 4, 6. 새끼야, 키를 내리면 어떡해. 키가 많이 낮은데요? 그래요? 그래도 반키만 올려줘 보세요. 키가 제가 상당히 높아요. 근데 많이 낮으니까 맛이 안 나네. 다시 갈게요. 왜냐면 이거 이렇게 편집해갖고 가수님한테 보내줄 거거든. 자랑하려고. 차렷 경례. 아이씨가 가버린 사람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람 생각하면 무엇해. 잊을 거야 약속한 사람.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리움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잊을 거야. 야, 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버린 사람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람 생각하면 무엇해. 잊을 거야 약속한 사랑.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 남겨놓은 희미한 그리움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가는 강물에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떠난 당신 이름마저 잊을 거야. 예. 차렷. 형님. 이야, 기가 막히죠? 아유, 감사해요. 어저께 세상에 우리 소나무님, 소나무님께서 세상에 잘했다고 막 돈도 주시네. 그냥 제가 이제 행사 때마다 이 노래가 좋으니까 잊을 거야, 추억마저 잊을 거야, 그 떠나간 새끼 잊어버린다 이 말이요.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떠난 새끼들은 새로운 놈 만나갖고 그냥 즐기면 되지, 그죠? 인생 뭐 있어, 깐 놈의 거. 자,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 잠시 후에 제가 이제 끝나는 대로 우리 아리쓰리, 아니 저렇게 이뻐가지고 나하고 비교돼서 안 되겠다. 내 뒤에 내 먼저 올리 이렇게 노래 시키려다가 제가 먼저 대가리 잡았어요. 왜냐면 비교될까봐. <laughs> 아리쓰리 세월아의 주인공 우리 신서양 가수님이 오셨으니까 또 이제 초대 가수님 모셔서 이제 즐겁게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리고 방댕이는 지금부터 열심히 여러분이 신청곡을 주시면 받아서 할 거고요. 또 이제 벅벅히라면 킬 거고. <laughs> 그래서 지금 아직 피크철이 아니라서 많은 분들이 안 올라오세요. 이제 다음 주부터 사부작 사부작. 아까 어떤 분이 화를 내셔. 어떤 새끼가 뻥쳤대. 왜 언니 그랬더니 단풍이 그냥 확 들었다 그래서 그냥 왔더니 하나도 아직 안 들었다고 다음 주에 다시 온다고. 그래서 지금은 그냥 공기가 좋잖아요, 여기가. 그죠? 정말 좋네요. 저 한양에만 있다가. 그래서 여러분들과 지금 싸부작 싸부작 그냥 피크 때 열심히 할게요. 아셨죠? 자, 노래 한 곡 올려드립니다.
혹시 오빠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아까 막 따라하시대. 듣고 싶은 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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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예요? 그냥 노래하는 자체가 보는 즐거움. 감사합니다. 아우, 저렇게 뭐니 뭐니 해도 어? 내 서방이 이방 저방 댕겨봐도 내 서방이 최고고 이 집 저 집 댕겨봐야 내 지집이 최고요. 맞아 안 맞아? 우리 나솔이 왔네. 그냥 내가 빨리 오라 그랬거든. <laughs> 우리 나솔이 왔어요. 소리 안 온다고도 막 걱정을 해. 근데 소리 왔어요. 자, 그러면 거기 3-2에 보면 뜨거운 안녕이 있어요. 뜨거운 안녕 한 곡 더 올려드리고, 제가 요즘 노래도 곧잘 해요. 곧잘 하니까 신청들 하세요. 차렷 경례. 자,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다정히 소리를 자면 기어이 가신다면 헤어집시다. 아프게 마음새기 그 말 한마디 보내고 간 마라. 구름이라도 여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좋다. 어서 오니라. 아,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나란히 되는데 기어이 떠난다면 보내드리리. 너무나 깊이 맺힌 그 맛밤 입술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아 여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뜨겁게 안녕이라고. 차렷 경례. 이야, 참말로 잘한다 걔 같은 년. 그쵸? 그냥 보기도 않고. <laughs> 아니 그냥 진짜 얼굴 괜찮지요? 이쁘지요? 몸매 봐봐, 몸매 끝내주지. 응. 아우 또 콩깍지겠네 지랄아. <laughs> 아이고 오빠, 아유 세상에 감사해요. 어서 나타나가지고. 응, 고맙습니다. 응. 그래야 살아. 그래야 살아. 나도 우리 서방, 아이고 오빠 그냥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오늘 그지 타령 해야 되겠다 야. 응. 오늘 그지 타령 해야 돼. 광대하고 그지 타령은 해야 되네. 오늘은 광대 끝나고 그지 타령을 줘. 알았지? 그래야 돼. 그래서 요즘 노래 하나 해보게요. 요즘 노래. 나도 그 보랏빛 엽서 하나 줘보세요. 그거 한번 해보게. 요즘 노래가 참 그 미스터 트롯인가? 그 이쁜 정말 멋있는 우리 총각들이 불러놔가지고 아주 뜬 그런 노래가 참 많아요. 이렇게 감춰져 있던 노래들이 막 속속 올라와가지고, 그죠? 그래서 막 띄운 노래들이 고맙소, 보랏빛 엽서 뭐 등등 엄청 많아. 추억 뭐 추억으로 가는 당신 등등 해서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잠자고 있던 노래들이 확 떠버렸어. 그네들 때문에. 근데 어느 순간이더라고. 나도 언제 뜰지 몰라. 여기 계신 분들 갑자기 안 보이면요, 제게 테레 방송국으로 간 줄 아셔요. 아셨죠? 그때 이제 테레비로 봐야 되네. 차렷 경례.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자기요.